여러분 반갑습니다. 밥상머리 뉴스 브리핑, 오늘 주제는 한동훈 비대위 관전 포인트입니다. 한동훈 비대위가 공식 출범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동훈 비대위의 성격과 목표 그리고 성공 조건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수락 연설과 비대위원 구성 면면을 보면은 한동훈 비대위의 성격과 목표가 어느 정도 드러나 있습니다. 수락 연설에서 거대야당의 폭주와 운동권 특권 정치를 청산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비대위원회 이재명과 운동권 저격수들을 전진 배치를 시켰습니다. 그 외에도 아주 젊고 유능한 전문가들을 비대위원으로 앉혔습니다. 비대위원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이루어진 후속 인사도 보면은 초선을 당 사무총장에 앉히고 또 늘 정치인들이 맡았던 여의도 연구원장에도 여론 전문 기자를 앉혔습니다. 본질에 충실하겠다라는 거죠. 자, 이런 걸 통해서 봤을 때 한동훈 비대위의 목표는 1차적으로는 총선에 승리하는 것이겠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젊고 유능한 전문가들을 통해서 정치판을 갈아보겠다. 정치개혁을 이루겠다 라는 것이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그 목표를 달성할 것인가? 그 방법, 하우도 제시를 했습니다. 첫 번째, 피봇 플레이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네, 피봇 플레이는 농구에서 슛을 던질 때 양쪽 발을 다 떼지 않고 한쪽 발은 고정시켜 놓고 하는 걸 말해요. 두 발 다 떼면은 반칙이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반칙하지 않는 정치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 떼지 않는 발은 어디에다 고정을 시키느냐? 공공선이라는 명분과 원칙을 지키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의 관전 포인트는 이렇게 반칙하지 않는 정치를 하겠다라는 이 한동훈 정치가 기존에 반칙이 난무하는 현실 정치의 그 높은 벽을 뛰어넘을 수 있겠느냐라는 게 첫 번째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 당내 갈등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 하는 겁니다. 이미 당내 갈등을 예견을 했어연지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런 말을 했어요. 궁중암투나 삼국지 같은 정치는 하지 맙시다 라고 벌써 내부 결속을 주문을 했습니다. 당내 경쟁자들이 지금은 비대위 출범 초기이기 때문에, 예? 지금 입을 꾹 다물고 있어요. 그거는 뭡니까? 허니문 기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요, 경쟁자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할 겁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가 어떻게 유지가 될 것인가, 그게 가장 중요해요. 이유는 한동훈은 구원투수로 등판을 했잖아요. 근데 등판이 너무 빠르잖아요. 7, 8회 넘어서 등판해야 되는 구원투수가 지금 2, 3회에 벌써 등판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당내 최고의 에이스 구원투수인 한동훈이 실패해버리면은 그럼 게임이 끝나요. 그런데 한동훈이 자기 생각대로 볼을 던지도록 태클을 걸지 않고 가만 놔두면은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한동훈의 혼자의 책임으로 끝나지만은 그게 아니고 막 주문이 많아진다. 특히, 예? 윤석열 대통령이 사인을 막 보내고 했을 때 그 사인이 구원투수의 생각과 달랐을 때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쉽게 말하면은 현재 권력과 미래 권력의 싸움이 벌어진다. 그러면은 게임은 폭망하는 거예요. 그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지켜보는 것, 그게 두 번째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기존의 정치에 환매를 느껴서 정치개혁을 바라던 국민의 여론이 한동훈 정치가 이 높은 현실 정치의 벽을 넘을 수 있도록 디딤돌 역할을 해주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한동훈 비대위의 성패는 달려있다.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